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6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자, 이와 같이 우리가 고민을 한다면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본문 8절을 통하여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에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자, 왜 이런 말씀을 주실까요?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 즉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하나님이 책망하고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몇 개만 보자면 10절을 보세요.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에바라고 하는 것은 곡물을 계량하는 그런 일종의 도량기구인데, 자, 우리로 말하면 저울과 같아요. 11절 보세요. 만일 분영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속이면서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 12절도 보세요. 부자들이 강포를 행합니다. 거짓말을 행합니다. 사람들이 그 혀에 입에서 거짓이 가득합니다. 명분은 그럴듯한데 그 속은, 중심은 완전히 거짓되다는 겁니다. 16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따르니, 그냥 쉽게 얘기해서 오므리, 아합, 대표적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쫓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욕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우상을 붙잡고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 자, 이렇게 살면 어떻게 될까요? 13절 이하를 요약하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쳐서 심히 상하게 하실 것이요, 먹어도 배부르지 못할 것이고, 남는 것이 없을 것이고, 남는 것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칼에 붙이실 것이고, 씨를 뿌려도 거두지 못할 것이고, 결국은 황무케 되고 수욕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아주 비참하고 고통스럽고 힘든 현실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자, 이런 말씀들 왜 주고 계실까요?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가라. 예, 그 교훈도 맞습니다. 그런데 보다 더 직접적인 이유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3절 한번 보시겠어요? 자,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너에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원망한다는 얘기입니다. 왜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합니까? 왜 나 삶을 이렇게 괴롭게 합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계신 겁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믿는 사람인데 왜 내 삶이 이렇게 곤고합니까? 이런 막 불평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은 것들이 무엇이 있느냐? 4절 이하를 보니까 애굽 땅에서 내가 인도해냈고, 그리고 결국 이 가나안 땅까지 내가 이끌어 들여 보내지 않았느냐? 도대체 네가 왜 그런 불평불만 원망을 하느냐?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자업자득이라고 하죠. 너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너희의 삶을 돌아보거라. 그래서 아까 10절 이하의 말씀들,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복을 말하느냐? 지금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요지는 그것입니다. 팥을 거두려면 팥을 심어야 됩니다. 콩을 거두려면 콩을 심어야 됩니다. 엉뚱한 걸 심고서 콩을 혹은 팥을 거두려고 하면은 말이 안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 복받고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씨를 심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저울이나 속이고 거짓말이나 하고 강포나 행하고 속되게 살아가고 우상을 섬기는 이들과 별반 다를 것 없는 그 욕망에 붙잡혀서 살아가고, 그러면서 그 삶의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원망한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답답하셔서, 야, 내가 정말로 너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가 복되게 살기를 원하느냐? 그래서 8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복되기를 원한다면 뭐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복의 씨를 심으면 됩니다. 복의 씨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구하시는 것, 정의를 행하고 사랑을 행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고자 몸부림치는 믿음의 삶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와 같은 하루를 우리가 시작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세상이 어떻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악하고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약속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복의 씨를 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정의를 행하고 사랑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겸손한 믿음의 삶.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을 벗하지 아니하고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찾으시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복을 주심을 약속하십니다. 귀 있는 자가 되어서 내 자신을 성찰하게 하옵시고 말씀 앞에서 오늘 하루를 준비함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